김태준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잘 안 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아, 네.
눈치를 좀 보시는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아, 지금 딱 이게 전곡을 찔려서 뭔가 마음이 당황스러운데 사실 스트레칭을 이렇게 자주 하진 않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희가 숙여서 침을 많이 놓다 보니까 목 쪽 스트레칭을 좀 자주 하는 편입니다.
음.
이렇게 목을 들어서 이렇게 쭉 이렇게 해주는 스트레칭을 틈틈이 하는데, 이렇게 하다 본 이유가 가급적 좀 목 디스크나 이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저는 좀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의원에서도 스트레칭을 권유하는 이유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실 스트레칭을 한의원에서 권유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치료적 측면과 예방적 측면에서 그 원인을 찾을 수가 저희가 있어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어깨에 저희가 스트레칭 할 경우에 뭐 오십견이 약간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제 움직이지를 못하셔서 해서 조금이라도 최대한 들게 하는데, 그 이유가 조금이라도 움직이고 움직이고 함으로 인해서 염증 부위가 조금씩 조금씩 풀리면서, 그러니까 오십견, 즉 동결견이 조금씩 풀림으로 인해서 치료적 성과를 낼 수가 있고, 어, 반대로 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예방의 측면이라 했을 경우에 손목을 저희가 이렇게 스트레칭을 주로 이제 환자분들한테 저희가 많이 티칭을 해드리는데, 그 이유가 아무래도 이쪽에 엘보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절뿐만 아니라 엘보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많이 좀 단축되는 경향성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늘려주는 동작들을 많이 좀 가르쳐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해서 부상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고만 알고 있었는데 또 다른 효과들이 있었네요.
음.
어, 운동 전 스트레칭을 하는 게 이제 약간 부상을 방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을 것
음, 음,
음.
같아요. 뭐 보면 요즘 사실 운동을 헬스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사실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사실 몸을 만들고 이렇게
그쵸.
네.
하잖아요. 근데 저희가 스트레칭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근육을 이미 약간 씀으로 인해서 근육이 보면은 근육의 끝단이 있고 중간에 이제 그런 근육의 뭉 덩어리들이 있는데, 그런 근방추나 이런 것들이 스트레칭을 하면서 늘어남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서 에너지 효율을 점점 올려주기 시작합니다.
음,
쉽게 생각하면 저희가 자동차 엔진을 걸어서 날이 추울 때 좀 먼저 시동을 걸어가지고 예열시킨 다음에 운전하는 것처럼 스트레칭을 하는 것은 우리 몸의 에너지를 이제부터 내가 많이 쓸 거야 라고 몸에 인식을 시킴으로 인해서 에너지 효율성을 또 올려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결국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을 하는 것이 다이어트의 측면, 즉 칼로리 소모의 측면에서는 훨씬 효과적이기 때문에 운동을 하기 전에 스트레칭한 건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발목 스트레칭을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음.
네.
왜냐면은 우리 몸의 신경이 발끝부터 해서 머리까지 모든 신경들이 다 하나같이 올라가는데, 사실 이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신경들이 다 좀 긴장 상태로 톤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발목 같은 경우에 이게 우리가 이렇게 많이 하는 스트레칭도 중요하긴 한데, 발등을 들어 올리는 이렇게 하는 스트레칭도 사실 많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통증을 관장하는 그런 신경들이 발끝에서부터 위로 다 올라가는데, 이 발목 쪽에서 우리가 흔히 걷다 보면은 발목의 관절이 많이 좀 잠기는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해줄 경우에는 발목 관절이 열림으로 통해서 거기 신경들이 좀 이완이 되고 그 이완된 정보들이 뇌까지 올라가므로 전신의 긴장도가 떨어짐으로 인해서 통증의 강도가 좀 하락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아까 엠씨님이 말씀한 것처럼 스트레칭을 이렇게 많이 하진 않는데 꼭 발목 스트레칭을 제가 꼭 해주는 이유가 제 몸의 전신적인 그런 통증들을 좀 낮추기 위해서, 조금 더 몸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한번 실천해 보시는 게 시청자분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김태준원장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만성 피로 때문에 고생들을 하시는데 이 피로도도 현대적인 방법으로 측정할 수 있는 건가요?
예, 피로도도 현대적인 방법으로 측정하는 방, 도구가 있습니다.
음.
그 저희가 보면 수양명 경락이라고 하는 검사법이 있는데, 경락이라는 것은 우리 몸의 기운이 흘러가는 통로이지 않습니까? 그 통로를 우리가 손과 발에 전자기적인 그런 신호를 체크를 해서 우리 몸의 에너지를 확인하는 게 수양명 경락 검사입니다. 저희 한의원에서 이제 수양명 경락 검사를 실제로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손과 발에 그 저희가 측정하는 기구를 대고 그다음에 영상학적으로 그걸 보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 이 수양명 경락 같은 경우에는 크게 네 가지 측면에서 검사 결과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우리 몸의 전신적인 신체 활성도를 보여주는 지표가 나옵니다. 아마 화면이 처음에 좌측 상단에 있는 것은 뭔가 컬러풀한 그런 색깔이 보일 거고, 점점 반시계 방향으로 올라갈수록 오른쪽 끝에 가서는 뭔가 새까맣고 이런 뭔가 어두운 느낌이 날 겁니다. 우리 몸의 신체 활성도가 좋을수록 좋고 젊을수록 밝은 느낌의 색깔이 뜰 거고, 피로하면서 몸이 많이 힘들어질수록 끝에 이제 힘들어지는 검은 색깔이 나타나는 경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연령대별로 이 신체 활성도를 보일 수가 있는데요. 앞에 나왔었던 그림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좌측에 있었던 그림들은 저희가 십 대에서 주로 나타나는 뭔가 생기발랄한 그런 실제 활성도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색깔이 약간 조금 어두워지는 계열은 이제 이십 대에서 볼 수 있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랫단에 나오는 거는 저희가 이제 삼십 대에서 사십 대 분들한테 나타나는 약간 일상적인 신체 활성도, 그 다음에 사십 대, 오십 대의 활성도 육십 대까지 나오고 있고, 여기에 나오지 않는 앞에서 봤던 새까만 것들 경우에는 몸이 많이 피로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자기 연령대에 갖는 활성도가 나온 게 가장 건강하다는 지표가 되는데, 자기 연령보다 앞으로 좀 더 젊은 약간 연령층의 활성도가 나온다면 그것은 내가 지금 뭔가 예민해져 있다, 뭔가 잠을 잘 못 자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는 상황을 알 수 있는 거고, 자기 연령보다 뒤로 가 있는 상황, 그러니까 더 검게 나온 경우에는 저희가 아, 내가 지금 만성 피로를 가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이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자율신경계 검사가 이 검사에서도 나오고 있는데, 자율신경이라는 것은 앞에 자율자를 보면 우리 몸의 뇌의 지배를 받는 중추신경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의 말단의 감각을 담당하는 말초신경이 있고, 이와 다른 제삼의 신경이 자율신경입니다.
자율신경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에 이제 심장을 빨리 뛰게 하고 호흡을 빠르게 하고 근육을 긴장하게 하고 그런 외부적 스트레스가 왔을 때 그 스트레스를 잡아주는 교감신경과 그 스트레스를 적응할 수 있게 저희가 해주는 부교감신경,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자율신경이라고 봅니다. 그 이 자율신경 중에는 사실 균형이 교감과 부교감이 균형이 맞는 게 제일 중요한데, 맨 위에 있는 녹색 같은 경우에는 아주 몸이 균형이 잘 이루어져 있는 상황이고, 점점 아래로 내려올수록 아래 보시면은 빨갛게 되어 있는 게 있을 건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교감신경, 즉 스트레스 받을 때 저희가 나타나는 신경이 항진될 때 이렇게 빨갛게 나오는 게 있고, 밑에 파랗게 나오는 건 이제 부교감신경이 항진됐을 때 나오는데, 이 어느 한쪽으로 자율신경이 치우쳤을 경우에는 우리 몸의 건강이 깨짐으로 만성피로를 저희가 알 수 있는 지표가 됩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내분비계, 호르몬의 그런 밸런스를 알 수 있는 그림이 세 개가 나올 건데요. 맨 처음에 나와 있는 거는 가장 몸의 건강 상태가 좋아서 에너지원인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쫙쫙쫙 나오는 상황인 거고, 그 아래 단계랑 그 아래 단계 점점 갈수록 검해지고 빨개질 경우에는 우리 몸이 만성 피로로 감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는 것을 진단할 수 있는 툴인 것 같습니다. 그 마지막 화면 보시면은 이제 뇌 이미지가 나올 건데, 이 뇌 이미지도 앞에서 나왔던 세 가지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가 뇌 활성도를 알파파를 알 수 있는데, 녹색에 있을수록 좀 뇌가 활성도가 좋은 상황인 거고, 이 점점 검게 갈수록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만성 피로가 있으므로 뇌 활성도도 떨어져 있다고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러한 다양한 검사 방법을 통해서 진단을 받았는데 원장님, 그렇다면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다. 그래도 뭐 꾸준히 치료하면 회복될 수 있는지 이 부분도 궁금하거든요. 어떨까요?
네, 꾸준히 치료를 받으면 당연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아.
어, 치료 원칙으로는 수승화강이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화면에 나올 건데요. 보시면은 사람 인체가 있는데 우리의 에너지원은 크게 위로 올라가는 에너지원이 있고 아래로 가라앉는 에너지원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수, 뭔가 안정된 에너지들, 뭔가 호르몬이나 이런 것들을 관장하는 에너지를 위로 올라감으로 인해서 우리 몸의 과열된 양상들을 진정시켜줘야 되고, 화, 스트레스 같은 경우에는 아래로 내려감으로 인해서 우리 몸의 균형을 찾게 됩니다. 이 위아래 균형이 잘 맞춰지지 않을 경우에 앞에서 살펴본 만성 피로들이 계속 올라갈 수가 있는데, 한의학적 치료는 이 수승화강에 맞춰서 저희 원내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약침인데요. 약침이란 것은 한약과 침을 결합한 것으로서 증류 추출한 한약재를 해당 혈자리에 넣어줌으로 이 수승화강을 야기할 수 있는 것으로 주로 자하거랑 녹용, 사향 같은 약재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약 같은 경우에는 앞에 주재민 원장님이 얘기해 주셨던 그런 공진단, 경옥고, 십전대보탕 외에도 신기환, 육미지황환 이런 약들이 있습니다. 그 수승화강을 직접적으로 도와주는 약인데 어, 다음 화면을 보시면 저희 한의원에서 실제적으로 치료했던 사례입니다. 앞에서 봤던 그런 신체 활성도가 첫 번째 그림, 두 번째 그림, 세 번째 그림이 다르실 건데, 첫 번째 그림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이 만성 피로로 가장 힘들어하실 때 오셨던 상황이고, 두 번째 그림은 그것을 이, 삼 개월 정도 수승화강 약침과 한약, 앞에서 말씀드린 신기환과 육미지황환을 통해서 복용을 했을 때 점점 좋아지는 양상, 그리고 끝에는 거의 총 육 개월에 걸쳐서 한 결과 환자분의 만성 피로도가 많이 줄어들고 신체 활성도가 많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몸에 활력이 돋고, 지금 시청자분의 증상과 비슷하게 생리통 같은 것도 많이 줄어드시고 몸에 붓기도 많이 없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항상 피곤했던 그 증상들이 없어졌다고 환자분이 실제 얘기를 했습니다. 이와 같이 한의학적으로 수승화강 원칙에 의해서 치료를 하면 만성 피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